자, 뭐 저 캠 그리나요? 저 안 그릴 것 같은데. 돌아가 있네요. 저거 뭐 저기 돌아가 있다고 배치할 때 저렇게 돌려서는 배치를 안 하겠죠. 원래 제대로 세워져 있는 걸 배치하겠지. 저기 내가 도면이 없기 때문에 뭐 대충 그려볼게요. 뭐 이거는 저기 뭐 한 20 정도 되겠네. 이거는 뭐 30이라 치고요. 요거는 뭐 extrude로 한 25? 25? 뭐 이렇게 생겼고, 요거를 근데 저 밑에 값이 좀 희한하게 되어 있네. 요거는 스케치를 다시 해야겠네. 아이고 아이고. 저기 <clears throat> 밑에가 동그랗군요. 저런 거는 이제 뭐 세점호로 그리면 되겠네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알아서 그리고 뭐 이 값을 줘야겠네요. 이게 이렇게 그랬네. 이게 뭐 10 정도로 칩시다. 그 다음에 뭐 얘가 뭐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얘 반지름 값으로 주면 되겠네요. 한 12. 아니면 얘 높이를 줘도 되겠고, 이렇게도 안 움직이죠. 이렇게 해서 extrude를 하면 되겠네. 여기는 뭐 필렛 값 한 10 정도 되겠네요. 10 정도. 뭐 이렇게 생겼죠. 문제는 여기 구멍 뚫려 있죠. 중간에 이 구멍인데 이렇게 원래 배치할 땐 똑바로 이렇게 2에서 배치를 해야겠지만 시험 문제 나왔으면, 이 중간에 뚫려 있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뚫으면 안 되고 저기 지금 한 요 정도로 이렇게 돌아가 있잖아요. 이게 아이씨 안 돌려진다. 확 돌아가. 지금 각도가 안 틀리네. 아이씨, 맥스가 아니라서 이게 회전 기능이 없어요. 얘는. 귀찮게 이래 돼 있지. 한 이 정도의 구멍 뚫려 있죠. 한 이 정도에. 그럼 얘는 이렇게 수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중간에다 스케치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이렇게 선을 그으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 각도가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에 뚫렸구나. 우선 각도는 정확히 나오면 되니까 이 각도는 한 20도라 칩시다. 20도. 20도 정도 되겠네요. 여기 구멍 뚫렸잖아. 얘는 마무리 하시고 여기 구멍 뚫으실 거면 직각으로 이거를 평면 누른 다음에 뭐 어디 갔죠? 이게 무슨 점 사이에 꼭 수직 찍어주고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여기 안 찍히냐? 아이씨. 아이.
얘가 날 거부하네요. 한 번 찍고, 야, 두 번 찍고 됐죠. 까탈 싫었군요. 그런 다음에 스케치 한 다음에 그냥 마무리 하시고요. 여기서 점 마무리하면 안 되겠군요. 점을 찍어야겠군요. 여기다 점을 찍고 여기다 이렇게 점을, 이게 2017이라서 점을 찍고, 여기가 아닌 값이요. 여기가 아니네. 여기 찍었는데, 잠시만요. 점을 어디 찍어야 되냐면 여기 찍어야죠. 여기. 이게 잘못 도상됐군요. 잠시만요. 이게 내가 잘못 찍었군요. 수직선에 곡선, 아이고 치워봤네요. 자, 수직 점에서 수직 곡선 한 다음에 얘가 지금 뭐 어디 뚫려야 되냐면, 잠시만요. 홈뷰를 맞춰야겠네요. 너무 대충 했구나. 여기 찍혀야겠죠? 이 점. 이 점에 찍고 이 점을 다시 찍어야겠지? 이렇게 딱 돼야겠네요. 딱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 스케치 한 다음에 여기다 점을 찍어야겠죠. 점을 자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점을 여기 찍어야겠죠. 요게 콕 찍어야겠네. 그 다음에 H 누른 다음에 얘 선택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뚫리겠지. 저거는 그냥 다 뚫린 거군요. 얘 뚫기 전에 구멍을 뚫었어야 됐네. 그냥 뚫어봅시다. 뭐 이거는 한 3, 이게 한 2mm 정도 되겠네. 내가 보기엔 2mm. 깊이는 어차피 날릴 거니까 한 6이라 합시다. 6. 이거 먼저 구멍 뚫고 가야 되는데 구멍 안 뚫었네요. 이래 되겠죠. 얘는 가이성 숨기고 여기 구멍 뚫려 있네요. 구멍. 여기서 이게 10절에 나와 있네. 서클 10 정도네요. Extrude를 얘는 날리면 되겠지. 이렇게. 여기는 뭐 조립용 못하게 1 해줘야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뭐 이렇게 생긴 거네요. 이렇게. 2가 좀 큰가? 2보다 작을 리는 없겠지, 솔직히. <laughs> 2보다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얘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얘가 이렇게 맞물리면 돌아가겠지. 쉽게 말해서 이렇게. 아, 여기 안 돌아간다, 이게. 아이씨. 잠시만요.
이렇게 된 거죠. 이걸 안 쓰다 보니까 맨날 헷갈리네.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되기 때문에 기울어져 가지고 이렇게 생겨 먹은 거겠네요. 됐죠? 얘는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옆에 손잡이가 아니라 그 축이 어려운 거예요. 축. 핸들 축이 어려운 거거든. 얘는 어려운 게 아니라 핸들 축이 어려운 거예요. 핸들 축이. 저거 핸들 축 비슷하게 그린 거 내 유튜브 강좌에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돼요. 쟤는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핸들 축이 어려운 거예요. 저기 어디 넣어놨더라? 저기 한번 그린 것 같은데 여기 있죠. 이거. 얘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 될 거예요. 그 옆에 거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보면 자, 유튜브 주소랑 이제 카페 주소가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이 가입들 해주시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